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사일 토요일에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과연 어떻게 개발이 되고 있을까 하는 모습을 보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장에 있는 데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의 동문 쪽입니다. 두창리 부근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두창리 부근에서 원삼을 거쳐서 어, 남문이 있는, 어, 원삼면 저 죽릉리까지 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어떻게 변화가 되고 있는지 그 모습을 생생하게 저의 시청, 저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번, 어, 일월 그 사일, 어, 토요일 현장을 이천이십오 년도의 모습이죠. 자, 저기 벌써 덤프트럭 같은 경우 포크레인이 지금 공사에 만전을 기하기 위해서 어, 지금 장비가 들어와 있는 모습이 보이고, 양쪽 옆에는 이렇게 지금 공사 현장으로서 펜스가 쳐 있는 모습을 우리는 직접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의 개발 현장, 엄청난 역사의 대현장을 여러분들은 지금 직접 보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지금 저 동문이 있는 두창리 부근에서 이제 메인이 있는 저쪽에 원삼면 쪽에, 쉽게 말해서 지금 오른쪽은 오십여 개의 소부장이 들어서는 소부장 단지고요. 왼쪽은, 여기 왼쪽은 자, 이 신호수들이 나와서 이런 토요일날 오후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정리를 하고 있네요. 왼쪽은 바로 네 개의 팩공장이 들어서는 곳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여기 노타리에서, 어, 돌면서 우측으로 가면은 양지 보개 원삼로고, 우리의 가는 방향은 좌회전을 해서 원삼 쪽으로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보시면은, 자, 요것이 이제 본격적인 팩공장. 자, 지금, 어, 다섯 시가 넘다 보니까 저기 멀리서, 어, 석양에 아주 노래 멋진 원삼 에스케이의 모습이 한눈에 쫙 내려다보는 모습이 멋지기만 합니다.
자, 지금 어, 이런 차량들이 지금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요. 앞으로 어, 지금 이, 삼 개월 후면은 본격적인 폐공장이 시작되면은 만 오천에서 이만 명이 들어온다고 그러고 공사 차량이 엄청나게 들어올 텐데, 과연 여기 이 차선 이 도로를 가지고 누가 여기로 지금 엄청난 지체 현상이 일어날 건데 누가 책임을 져야 될 건지, 용인시청이냐 에스케이냐 지역 주민이냐, 어쨌든 간에 교통의 대란이 올 것만은 저는 확실시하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이러한 것을 관계자들이 하루빨리 해결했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자, 여기서 지금 우리는 이제 원삼 면소재지 쪽으로 가면서, 자, 지금 우리가 동문 쪽에서 왔다고 그랬고요. 오른쪽은 이제 서문 쪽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서문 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서문 쪽으로 빠져나가면은 원삼 면사무소가 있고 면소재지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여기 좌우로 보시면은 여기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개발 현장의 중심지라고 하면서 여기에 아파트 단지라든지 상업용지, 근생용지가 들어서는 것이 바로 오, 오른쪽이 되겠습니다. 자, 이 로타리에서 우리는 왼쪽으로 쭉 가셔가지고요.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삼원삼, 우리는 이제 여기 안성 이동 쪽으로 빠져서 어, 남문 쪽으로 한번 빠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의 남문. 자, 지금 아주 멋진 석양의 저 멋진 그 모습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서광을 비추는 것과 마찬가지로 멋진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자, 여기서 우리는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은 이동 쪽으로 빠지는데, 이동 쪽으로 빠지지 않고 계속적으로 남문을 가려다 보니까 여기 평택 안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길을 이제 쭉 직진. 이것이 바로 어, 오십칠 번 도로예요. 오십칠 번 도로가 종전에는 오른쪽에 있었는데, 자, 지금 이 오십칠 번 도로를 공사의 원활을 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새로 길을 냈고, 자, 여기를 보세요. 왼쪽에 보시면은 이십 미터 정도의 높이가 쭉 있습니다. 그래서 폐공장 건설을 할 때는 아, 이십 미터 정도의 높이에다가 저렇게 폐공장을 짓는다고 하는데, 자, 우리는 쭉 가시다 보면은, 자, 오른쪽은 야광마을이 있습니다. 야광마을이 있고, 야, 오른쪽으로 가서 야광마을이 있으면서, 어, 이쪽에 우리는 이제 공사가 왼쪽에 본격적인 폐공장을 어, 짓는 데가 바로 왼쪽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본격적인 팩공장이 건설되는 현장이고요. 자, 저쪽에 제가 자꾸 말씀드렸다시피 산이 보이죠? 저게 아흔아홉 개의 봉우리가 있다고 해서 구봉산 산자락 밑자락이 되겠고요. 자, 여기서 지금 계속적으로 어, 왼쪽 오른쪽 전부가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이해서 일월 사일 토요일에 공사 현장의 모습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공사 차량이 엄청나게 있습니다. 앞으로 그 인공지능 에이아이라고 하는 그 에이치비엠의 생산으로 인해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반도체 개발은 어, 한시가 급합니다. 그래서 지금 토요일 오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공사하고 있는 현장의 모습과 어, 그리고 자, 차량을 보시, 보십시오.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차량, 내려가고 있는 차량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서, 저기 왼쪽이 이제 팩공장이 위에서부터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가 들어오고요. 자, 저기 지금 또 타워 크레인이 있네요. 타워 크레인. 저기는 바로 이제 전기 시설이 되겠습니다. 어, 배전 시설, 전기 여기입니다. 전기 공급 시설. 어, 반도체는 전기와 물이 그렇게 중요하죠. 자, 여기 왼쪽에 공사 현장 웅장하게 건설되는 공사 현장을 보십시오. 자, 여기는 전기 집적 시설이 되겠고요. 저기 쌍지리에서 이제 전기를 갖고 들어오는 내용에서 여기 그 벌써 사, 오 층에 그 빌딩을 짓고 있는 모습을 지금 직접 볼 수가 있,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섬, 그 동문 두창리에서 서문 쪽으로 해서 지금 남문 쪽으로 쭉 가고 있습니다. 남문 쪽으로 가고 있으면서 여기까지가 아까 동문 쪽에서 출발해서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개발 현장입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자, 여기까지가 쭉 이제 우리는 계속 내려가고 오른쪽에도 저렇게 건물이 들어서는 모습을 직접적으로 보고 계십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남문이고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개발 현장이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개발 현장이 아니고 여기 이제 식당이라든지 함바 식당들이 있는 곳인데, 어, 여기는 한마디로 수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나름대로 사람들이 대박이 된 땅이다 이렇게 이를 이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저희 시청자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는데 이곳에 제가 오른쪽 같은 경우 왼쪽 같은 경우 계획관리 지역이 되겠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은 보통 지금 호가가 어, 육백만 원 전후의 호가를 하고 있고 안으로 들어가서는 한 사백만 원, 삼백만 원 정도. 그러니까 땅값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만큼 도로에 접해져 있느냐, 용도지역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전부 가격은 틀리다는 겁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어, 맛들 한식 뷔페라든지 여기 지금 그 징크 판넬로 여러 건물을 지어놨고요. 여기 왼쪽도 보시면은 호랑 뷔페라든지 호랑반점 중식. 자, 하나 이제 주의해야 될 것이 여기 왼쪽을 보세요. 요렇게 지금, 어, 원룸을 지금 엄청나게 짓고 있는 현장의 모습을 직접적으로 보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이쪽으로 이제 그 현장에 저런 원룸 짓는 모습을 직접적으로 앞으로 이 남쪽 길을 이 오십칠 번 도로에도 저런 엄청난 원룸 단지가 있을 것이고, 어, 저는 여기서 이제 김미화의 그 카페가 있습니다. 김미화의 카페, 어, 여기서 유턴을 하겠는데, 어, 김미화의 카페 옆에 보시면은 바로 여기가 바로 블루원, 어, 골프장이 되겠죠. 자, 여기 앞에 보시면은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김미화의 그 마을 일자 눈썹 저 간판이 보이고, 자, 여기 김미화의 루켈이라는 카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두창리 동문에서부터 시작해서, 어, 서문으로 해서 남문까지 해서 김미화 마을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사일 날 어떻게 변화가 되고 있는지 그 모습을, 현재의 모습을 생생하게 전해드렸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 저희 동영상을 찾으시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만을 기원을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